우리 말씀을 깨닫기 어려워요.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죠. 오늘은 어떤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실까?
친구들 안녕! 이월 십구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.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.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세요. 오늘 어? 밭에서 보물을 찾아낸 사람을 발견하네요. 이 사람은 아무도 알지 못하는 큰 기쁨을 가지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는 곧바로 달려가서 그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사네요. 왜요? 맞아요. 그 밭에서 발견한 그 보물이 자기의 모든 소유보다 훨씬 더 값지기 때문이었어요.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이 밭의 보물에 비유하고 있어요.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값지고 소중한 것이에요. 하나님 아버지, 이렇게 가장 귀하고 소중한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셔서 감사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이십 절 말씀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.
복음 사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
와, 참 잘했어요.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들은 친구들은 오늘 말씀 비타민을 똑 떼어서 먹고 스티커를 붙이거나 색칠을 하면 되겠죠? 그래요. 내일도 잘할 수 있겠죠? 우리 내일 만나요. 안녕.
우리 말씀을 깨닫기 어려워요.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죠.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네. 깨닫게 해주세요. 깨닫게 해주세요.